두 살 차이였으니까? 두 살 아니야?
권수는 정신 이 새끼 거의 이거 던지나 이거?
한 살 차이. <laughs>
새끼야 그럴 시간에 공사 좀 해라. 닭. 아, 수상에 타찬카 수상에 타찬카.
소상? 아, 씨발이.
맞지 뒤에 수상에 타찬카야.
어, 계단, 계단.
어,
One Op four remaining.
아, 나이스.
어 수상에 타찬카. 수상에 타찬카 있다. 왼쪽.
어?
어.
소상?
알았어 수상에 타찬카.
잠깐만요.
거기 앞에 왼쪽에 있어.
나 존나 돌아야겠다. 잠깐만요.
내가 움직인다.
이거 십 호 전기실 쪽이죠? 맞네.
어 전기실 앞에 있는데 전기실 크리거든. 얘 수상 앞에 있어.
그러면은 나 설해도 되는 거 아닌가?
파티가 많이 없어.
You located a bomb.
어, 얘 수상에 있을 거야 아마 아직도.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직 수상에 있네 수상에. 있어.
Op
코코로 컷.
눈치 컷.
쟤들 어디서 잘리는 거야? 얘가 있다.
One Op four remaining.
알았어 얘가.
아니,
컷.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Again.
없다. 다 올라갔는데요? 옥상에 다 갔네?
그럼. 조피 어디야?
그 피아노에 없어요, 레펠.
여기 여기. 옥상 drop.
네, 옥상인 것 같은데 다.
음.
그 불비 있어요, 하나는.
하나 조피아 불비. 음, 조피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애쉬랑 조피아. 애쉬 옥상?
Op four found a bomb. Op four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옥상 같은데? 뒤에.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와,
용상이 존나 많다. 이쪽 용상 쪽 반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용상에 셋.
You have been spotted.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뭐 있어요? 드론은 있긴 한데.
깰게.
저 그냥 왼쪽 계속. 어, 정문, 정문 봐야겠다.
나이스.
정문.
Located a bomb.
천체.
조심하세요. 어, 있다! 앞에, 앞에!
One Op four remaining.
잡았어. Defusing. 카드 뒤집어, 뒤집어.
아이. 아이.
화장실 봐봐.
맞네. 화장실 가야겠네.
Defuser is active.
아, 담배 왔다.
Protected at all costs.
저기 왔다.
비행기.
비행기로 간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Bomb has been located.
여기야.
고도 개 같네, 진짜.
나 있다. 국자리 많이 있네. 미래자리에 미라 있고.
어, 동계, 동계, 동계.
국자리랑 미라자리. 라스 국자리랑 미라자리 맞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비 잡았는데?
서버에 들어왔어.
아, 졸라 못해, 씨발.
중계 몽타네.
오.
이거 왜 중계가 부시네. 안 보여. 가자. 카드.
오.
서버실에 아직 있는데?
거기 서버, 서버 들어왔어?
아직 서버실.
오른쪽. 어, 거기 들어와 있어.
죽었다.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라스트 거기.
앞에! 아!
Friendlies victorious.
와,
Eliminated.